Greetings 엠엠에이 Jobbers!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계 십격자랄 티알티 UFC Reaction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UFC 내에서 가장 무서운, 가장 강력한 펀치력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진짜 씹사기 캐릭터 프란시스 은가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프란시스 은가누가 뭐 UFC 보는 사람들도 알 것이고 UFC 굳이 안 보더라도 뭐 유튜브에서 하이라이트 한 번쯤 받는 사람들도 있을 건데, 은가누가 어 정말 진짜 씹사기입니다. 은가누가 왜, 왜냐하면 웬만한 선수들은 강점이 있으면 다들 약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점을 공략하면 웬만하면 상성상 이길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은가누는 하도 강점이 너무 강해가지고 하도 강점이 너무 씹사기라 가지고 그 약점들을 공략하기가 너무 어려울 정도로, 그래서 진짜 은가누는 진짜 이제는 웬만하면 그 아무도 못 이길 것 같다, 이런 존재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은가누는 인간계를 넘어선 것 같아요. 은가누는 technically 인간은 맞는데 인간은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래가지고 은가누가 왜 사기냐, 일단 첫 번째 이유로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거지만 세계 최고의 펀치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나 펀치 세요, 동네에서 내 좀 펀치 좀 합니다, 펀치 기계 쳤더니 구백구십 점 넘었어요, 이 정도가 아니에요. 진짜 맞으면 죽어요. UFC 퍼포먼스 시설에서 그 펀치력을 쟀거든요. 그래서 은가누가 존재하기 전, 은가누가 UFC 들어오기 전에 제일 셌던 사람이 킥복서 타이론 스퐁이었거든요. 타이론 스퐁이었는데, 근데 타이론 스퐁은 UFC 선수는 아니죠. 그리고 나서 UFC 내에서는 앤소니 존슨이랑 척 리델이 가장 높았어요. 둘 중에 누가 더 높은지 모르겠는데 앤소니 존슨이랑 척 리델이 가장 높았습니다. 근데 은가누가 오면서 UFC 내에서는 최고치로 갱신을 했고, 그리고 타이론 스퐁보다도 더 높아요. 은가누는 세상에서 펀치력이 가장 셉니다. 여기서 아니다 라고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 있다면 디온테 와일더. 디온테 와일더가 복서인데 펀치가 진짜 이분도 그냥 완전히 핵바따죠. 진짜 이게 죽음 뒤집니다. 이것도 맷집 좋은 로젠스트루이크 그냥 붕붕붕 가 들어가가지고 잠들게 만들고, 오브레임 어퍼컷으로 잠들게 만들고, 제 최애 파이터 알롭스키 공중에 뛰어서 티케오 시키고, 주도산 초살하고 벨라스케즈 접어버리고 커티스 블레이즈 땅에 꽂았죠. 아니, 펀치로 상대방을 땅에 꽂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일단 주도산이 옛날에 케인 벨라스케즈 일 차전에서 오버핸드 라이트 날려가지고 케인 벨라스케즈가 땅에 꽂힐 뻔한 적이 있어요. 근데 케인 벨라스케즈는 그걸 맞고 손으로 땅을 짚었어요. 주먹으로, 두 주먹으로. 결국 뭐 케이오 당하긴 했는데, 근데 그걸로 땅에 꽂히진 않았어요. 근데 프란시스 은가누는 그냥 땅에 꽂아버렸습니다. 이 말이 됩니까? 그냥 전 진짜 보고 경악을 했거든요. 이게 아니, 사람을 주먹으로 때려가지고 땅에 꽂는 게 말이 됩니까? 그 다음으로 보통 선수들이 펀치가 종류가 여러 개 있잖아요. 뭐 스트레이트 라이트도 있고 어퍼컷도 있고 훅도 있고 오버핸드 라이트도 있고 펀치가 뭐 종류가 있잖아요. 선수들마다 자기 펀치 중에서 가장 파워가 센 기술들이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뭐 어떤 선수들은 스트레이트 라이트가 강하고, 어떤 선수들은 어퍼컷이 강하고, 어떤 선수들은 훅이 강하고, 어떤 선수들은 오버핸드 라이트가 강하고, 오버핸드 라이트가 강하지만 뭐 다른 다른 종류 뭐 어퍼컷이나 스트레이트 라이트 이런 건 좀 약하다, 이렇거든요 선수들이. 왜냐하면 모든 펀치들이 다 강하진 않아요. 근데 은가누는 다 강합니다. 어퍼컷도 강하고 스트레이트 라이트도 강하고 오버핸드 라이트도 강하고 라이트 훅도 강하고 다 강합니다. 그냥 휘두르면 그냥 다 무기입니다 그냥. 자, 그리고 왜 또 사기냐? 왼손 오른손 다 핵주먹입니다. 이게 뭔 말이냐?
보통 UFC 내에서 케이오 나나 케이오 파워 좀 있다 하는 선수들 보면은 맥그리거나 앤소니 존슨이나 척 리델이나 댄 앤더슨, 데릭 루이스, 스티페 미오치치, 우들리 더 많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공통점이 뭡니까? 다들 자기가 뭐 사우스포면 왼손, 오소독스면 오른손 이렇게 주 무기는 한쪽 손이거든요. 근데 은가누는 왼손 오른손 둘 다 다 케이오 파워가 있습니다. 왼손 어퍼컷으로 케이오도 시킬 수 있고 왼손 훅으로도 케이오 시킬 수도 있고 오른손 훅으로도 케이오 시킬 수 있고 오른손 어퍼컷으로 케이오 시킬 수 있고 그냥 휘두르면 그냥 다 케이오입니다. 알겠습니까? 보통은 선수들이 왼손잡이면 왼손만 세고 오른손잡이면 오른손만 세고 이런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맥그리거도 그렇고 앤소니 존슨도 그렇고. 근데 은가누는 양쪽이 다 세요. 이런 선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또 왜 씹사기냐? 카운터도 기가 막히게 잘 꽂아요. 상대가 딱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허리만 뒤로 탁 해가지고 왼손 오른손으로 이렇게 카운터 치는 거 이거 있거든요. 이게 정말 정확합니다. 이게 그냥 휘두르는 게 아니고 유도 미사일처럼 그냥 휘두르면 그냥 다 맞아요. 그냥 그냥 펀치보다 카운터성 펀치가 더 세거든요. 왜냐하면 상대방이 조금 더 예상을 못하기 때문에. 은가누는 세상에서 펀치도 제일 세잖아요. 거기다가 카운터성이다. 죽음이죠. 자, 그리고 리치가 이백십 센티미터입니다. 존나 깁니다. 유에프씨에서 제일 긴 사람이 존 존스인데 이백십오 센티미터거든요. 근데 존 존스랑은 좀 역할이 다른 게 존 존스는 리치를 사용하는 게 상대랑 거리 두려고 쓰는 거지 상대를 공격하는 그런 데보다는 상대랑 거리 조절에 더 많이 사용하거든요. 근데 은가누는 거리 조절보다는 멀리서 그냥 상대 그냥 때리는 걸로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주도산이 주특기 중에 하나가 오버핸드 라이트인데 은가누가 주특기 중에 하나도 오버핸드 라이트잖아요. 근데 두 사람의 차이가 뭐냐면은 주도산은 리치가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주도산은 리치가 백구십육 센티미터거든요. 그리고 은가누는 리치가 이백십 센티미터예요. 그래가지고 오버핸드 라이트로 둘이 똑같이 날렸을 때 은가누가 키도 더 크고 해가지고 더 멀리까지 맞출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십사기 맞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이것도 상대방들이 진짜 어이가 없을 것 같은 게 은가누가 맷집도 개사기입니다. 알겠습니까? 맷집도 개사기예요. 보면은 미오치치가 돌주먹이거든요. 미오치치가 뭐 은가누급은 아니더라도 진짜 돌주먹이란 말이에요. 주도산이 인터뷰에 항상 하는 말이
For me, it was uh, Stipe Miocic. Yeah, that guy hits hard. Man, he got heavy hands. He had heavy hands for sure. You know, some of the guys like Mark Hunt, they used <clears throat> they used to say that he hits hard, but he didn't connect any hard punch on me. You know, so but the Stipe Miocic, man, I was suffering. <laughs> At the second round, I, I, I he, he threw he threw like a, a jab and cross, and that was right in my, my face. <laughs> That was hard. I was almost out for a little bit.
미오치치가 주먹이 정말 셉니다. 근데 미오치치한테 카운터를 계속 맞았는데도 표정이 살짝 어 뭐 이런 표정이 있었는데 한 번도 다리가 풀린 적이 없었어요. 그리고 로젠 스트리크가 레프트 훅 카운터를 정말 잘 칩니다. 뒤로 가면서 체크 레프트 훅을 정말 잘 친단 말이에요. 근데 은가누가 붕붕붕붕 들어갔잖아요. 들어갔을 때 로젠 스트리크는 나름대로 레프트 훅, 라이트 훅, 레프트 훅 뒤로 가면서 카운터를 꽂았어요. 근데 은가누는 그거 그냥 씹어 먹으면서 카운터 씹어 먹으면서 그냥 들어가면서 케이오 시켰거든요. 로젠 스트리크 체크 레프트 훅은 알롭스키 보셨죠? 알롭스키가 맷집이 그렇게 좋진 않은 건 맞아요. 근데 알롭스키가 그렇게 그냥 툭 건드렸는데 그냥 쓰러질 정도로 정말 정말 세단 말이야. 근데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씹어 먹고 들어간다?
십사기 맞죠. 그리고 오브레임도 펀치가 세단 말이에요. 근데 오브레임이 잠들기 직전에 발악 펀치를 날리고 죽었어요. 오브레임도 은가누급이 아니라서 그렇지 펀치가 존나 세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도 맞고 버텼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이게 맷집이 세면은 뭐가 무섭냐면은 일단 은가누가 펀치가 세잖아요. 펀치가 세서 들어가기 무서워요. 근데 펀치가 센데 만약에 상대가 맷집이 조금 의심스럽다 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한번 들어갈, 들어가 볼까 이게 되거든요. 근데 은가누가 맷집도 세기 때문에 그냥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영어 표현 중에 glass cannon이라고 있거든요. glass cannon이 한글로 유리대포입니다. 유리대포가 뭐냐면은 공격력은 정말 강한데 내구력이 정말 약한 선수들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오브레임이랑 알롭스키랑 조니 워커랑
안녕하세요.
한국 팬들 반가워요.
멜빈 메노프랑 지미 마노 이런 선수들이죠. 펀치력은 정말 센데 내구력이 자기 펀치력에 비해서는 터무니 부족한 그런 선수들이잖아요. 이런 선수들은 제가 봤을 때 맷집 좋았었으면 챔피언 한번 찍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맷집 때문에 안 됐죠. 근데 은가누는 맷집이 개사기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takedown defense도 엄청 좋아요. 헤비급에 레슬링이 정말 센 선수들 몇 명 있지 않습니까? 스티페 미오치치랑 다니엘 코미어랑 커티스 블레이즈 이렇게 세 명 있는데 미오치치한테는 뭐 운영을 당했어요. 근데 커티스 블레이즈전은 일 차전도 그렇고 이 차전도 그렇고 거의 다 막았어요. 이 차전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막아버렸죠. 그런 선수 별로 없어요. 커티스 블레이즈 정말 셉니다. 커티스 블레이즈 웬만하면 오브레임도 그렇고 그냥 다, 다 접어버리거든요. 근데 그것도 그냥 underhook으로 그냥 막 아주 쉽게 막아버렸거든요. 커티스 블레이즈 takedown 막은 사람은 UFC 내에서 은가누랑 주더산밖에 없어요. 주더산은 원래 타격가 중에서 takedown defense 정말 좋기로 유명하죠. 그래서 은가누가 십사기입니다. 왜냐하면은 펀치력이 센 선수들 중에서 takedown defense가 좀 약해가지고 그래서 레슬러들은 그런 부분을 공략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은 뭐 데릭 루이스는 데릭 루이스도 takedown defense가 약하진 않아요. 근데 뭐 비교적으로 좀 약하니까 그래가지고 뭐 다니엘 코미나 이런 선수들이 takedown을 가져가서 공략을 하는데 은가누는 takedown defense까지 좋아요. 또 하나 은가누가 십사기인 점, 은가누는 정신력도 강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보통 은가누처럼 진짜 강력한 선수들은 본인이 항상 상대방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안에 케이오시키는 게 익숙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안에 상대를 케이오시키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정말 약해지거든요. 예를 들면 맥그리거나 앤소니 존슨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상대방 마구 팰 때는 진짜 세상에서 제일 셉니다. 근데 상대방을 케이오를 못 시키잖아요. 그리고 본인 마음속에 의심이 생기기 시작해요. 아, 내가 질 것 같다 하고 몸이 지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세상에서 제일 약해지거든요. 멘탈이 정말 약해져요. 포기하는 마음이 스물스물스물 올라옵니다. 그래서 보면은 앤소니 존슨이랑 코너 맥그리거는 rear naked choke 같은 거 들어오잖아요. 방어도 안 해요. 방어도 안 하고 그냥 팔이 들어온다 목에. 그럼 일단 그냥 아 그래 탭 쳐야겠다 마음을 하고 있어요. 은가누는 미오치치랑 일 라운드부터 오 라운드 내내 운영으로 발렸잖아요. 레슬링 계속 당하고, 그리고 이 라운드 끝날 때는 rear naked choke를 당할 뻔했어요. 근데도 그걸 방어를 하면서 포기를 안 했어요. 그리고 오 라운드까지 pounding 맞고 계속 운영당하고 레슬링으로 계속 발리고 있었는데도 포기를 안 했어요. 장담하는데 그 밑에 깔려있었던 게 앤소니 존슨이었다. 진작에 탭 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은가누는 정신력도 강하다. 그래서 정말 은가누는 진짜 개씨 씹사기입니다 진짜. 은가누를 이길 수가 없어요. 뭐 이길 수 있는 사람 몇 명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진짜 진짜 정말 진짜 극소수 빼고 못 이깁니다. 약점이 너무 없어요. 다시 포인트를 짚자면 세상에서 펀치가 가장 세죠. 그리고 모든 종류의 펀치가 다 케이오 펀치입니다. 그리고 왼손 오른손 가릴 거 없이 둘 다 다 케이오 펀치예요. 그리고 카운터도 기가 막히게 꽂습니다. 그리고 주먹이 정확합니다. 그리고 리치도 이백십 센티미터, 맷집도 개사기, takedown defense도 존나 좋습니다. 정신력도 강해요. 포기라는 게 없습니다, 은가누. 자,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더 무서운 게 뭐냐면은 원래도 은가누가 무서운데 미오치치전에서 자신의 엠엠에이 게임이 부족하다는 점, 레슬링 이해도 부족이랑 뭐 체력 부족, 경험 부족으로 인해서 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데릭 루이스 전에서는 공격 하나도 안 하고 졌잖아요. 그 두 경기를 통해서 은가누는 지금 부활을 해가지고 지금 사 연승을 일 라운드 모든 경기 사 연승을 케이오시키고 이기고 있잖아요. 은가누는 제가 봤을 때 미오치치랑 데릭 루이스 경기를 통해서 더욱더 강력하게 돌아왔거든요. 업그레이드 돼서 돌아왔어요. 왜냐하면은 은가누가 UFC 데뷔를 하고 점점 점점 몸에 체지방이 늘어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미오치치 전에 보면은 몸에 체지방이 꽤 있었어요. 근데 그 경기 이후로는 지금 몸에 체지방이 확 줄었죠. 그렇기 때문에 체력이나 몸 관리도 지금 훨씬 더 열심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 버전 은가누를 이길 사람은 제가 봤을 때 전성기 코미어. 근데 전성기 코미어는 이제 없죠. 뭐 코미어는 은퇴했고, 그리고 전성기 코미어는 제가 봤을 때 사 라운드 안에 ground and pound 티케이오나 아니면 submission으로 이길 것 같아요. 그리고 미오치치는 제가 봤을 때 이 차전 하면은 은가누가 이길 것 같습니다. 제가 미오치치 은가누 일 차전 했을 때 제가 미오치치가 이긴다고 그 예상 맞췄거든요. 세계 십격자를 아닙니까? 근데 은가누가 이겨요. 왜냐하면 은가누가 일단 레슬링 방어도 더 늘었을 것이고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더 늘었을 것이고 일 차전처럼 막무가내로 그렇게 붕붕붕 안 날립니다. 사람들이 로젠스트루이크 경기 보고 저렇게 붕붕붕 날리면 미오치치한테 takedown 당한다는데 왜 붕붕붕 날렸느냐? 그거는 상대가 타격가고 상대가 로젠스트루이크니까 전혀 takedown 위협이 없어요. 근데 미오치치 상대다? 절대 그렇게 안 해요. 특히 미오치치는 은가누 일 차전이랑 코미어 일, 이, 삼 차전에서 데미지를 너무 많이 쌓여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붙는다? 그러면은 은가누 펀치 몇 개 못 버팁니다. 제가 봤을 때 은가누가 이 라운드 안에 케이오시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은가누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전성기 코미어나 타이슨 퓨리급 타격 회피력을 가진 헤비급인데 그런 헤비급은 없죠, 유에프씨에. 아니면 제이의 은가누, 은가누랑 동급이거나 은가누보다 더 강력한 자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아프리카 몇 명 있을 수 있어요. 아니면은 카프 킥을 장착한 전성기 주니어 도산토스. 여러분 지금 잘 모를 수 있는데 지금 주도산이 완전 다 망가졌는데 전성기 주도산 진짜 존나 셌습니다, 여러분. 케인 벨라스케즈 만나기 전까지 전성기 주도산 진짜 존나 셌습니다, 여러분. 맷집도 존나 좋고 스피드도 진짜 세고 펀치력도 진짜 세고 전성기 주도산은 진짜 솔직히 은가누급으로 진짜 무서워요. 진짜 전성기 주도산 진짜 존나 셉니다, 여러분. 전성기 주도산이랑 지금 현 버전 미오치치랑 붙는다? 전성기 주도산은 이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결론은 뭐냐? 다음 챔피언은 프란시스 은가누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